김도입니다.
안녕하세요, 정지율입니다.
오늘은 픽셀건을 해볼 겁니다. 자, 뭐 할 거예요?
이렇게 말고 우주정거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주정거장 쓰레기죠? 잠시만요. 네, 또 프로토타임.
졌군요.
네, 헬레이저. 쏘세요. 역시 총알 낭비. 한 놈 맞췄어요.
맞췄는데요? 뭘?
오, 스파크 상어입니다. 야, 좋긴 좋네요, 헬레이저가. 빵이야. 이게 두 번째 찍는 거죠? 네. 아, 눈덩이해졌습니다.
2탄입니다.
2탄이에요?
레이저 칼이네요. 레이저 칼.
부럽네요.
아! 떨어질 뻔.
아, 떨어질 뻔했어요. 저도 헬레이저 갖고 싶어요. 부러워 죽겠어요.
뭐,
아,
제작공, 뭐지?
예, 프로토타임 세네요, 역시. 근데 속도가 좀 느린 게 단점이에요. 근데 저도 이거 갖고 싶어요.
맞아요. 뭐야? 새로 본 척인데. 재밌다.
끝?
아, 좋네요. 아.
괜찮아요. 오늘 김도우 이었습니다.
정지율,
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히 계십시오.